그러나 사실 이것은 발생할 부작용 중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4대강 사업은 4대강 죽이기 사업으로 결국은 필연적으로 환경 파괴를 불러오는 환경 죽이기 사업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아침에 염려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이 4대강 사업을 불도저식으로 밀어내기 위해서 놀라운 것은 선관위가 개입해가지고 반민주적인 행태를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천안함 침몰 사건이 생명을 수장하고 안보 안위감을 수장하고 정부에 대한 신뢰를 수장한다고 하면은 이 4대강 살리기 사업은 4대강 죽이기 사업인데 하나는 반환경적이고 또 하나는 반민주적입니다. 환경을 죽이고 민주주의를 죽이는 사건인데 이것이 지금 이명박 정권이 시대에 비춰볼 적에 드러난 역행하는 시대 정신이라고 보기 때문에 여당이 정신 차릴 것을 촉구하고 민주당이 이에 맞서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책임을 다짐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어서 김민석 최고위원 말씀하시겠습니다.
의총에서도 보고가 돼서 추진된 사안이라고 하고 또 이후에 몇 가지 절차를 통해서 토론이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중요한 문제인 것 같기 때문에 간단히 한 가지 의견을 좀 밝혀두고자 합니다. 특별시와 광역시의 구의회를 폐지하는 것이 특별법안으로 특위를 해서 의결되었다고 합니다. 나머지 절차들을 남기고 있는데 역시 지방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지금 특별시 광역시의 구의회 선거가 이번이 마지막 선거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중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몇 가지 지적하고자 합니다. 우선 첫째는 이러저러한 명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으로 풀뿌리에 기초를 두고 있는 풀뿌리 민주주의, 지방자치에 역행하는 방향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시민사회나 다른 야당 그리고 학계, 언론에서 이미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치적으로 보더라도 이것은 수도권의 서울특별시나 인천광역시 같은 지역에서 현실적으로 언론에 의해서 보수 언론이 일방적으로 현재 보수 여권을 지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풀뿌리 민주주의에서의 야당의 견제 능력을 안전하게 보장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우려가 있고, 특히나 영남 등에서 지금까지 지방자치에 있어서라도 중대선거구제를 발전시켜가면서 최소한의 견제 능력을 온전해야 한다는 논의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 문제에 대한 깊은 고민 없이 사실상 구의회 폐지라는 것에만 천착하면서 이것이 앞으로 그 지역주의 타파라는 점에서 중대선거구제를 발전시켜가야 하는 점에 대해서 전혀 고려 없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은 또 하나의 중대한 문제를 가져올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는 따라서 이거는 절차적으로도 그저 의총 차원이 아니라 수도권의 지역위원장 및 영남의 지역위원장 등 관련되는 특별시와 광역시의 당의 해당 의사들을 다 종합적으로 모아서 판단을 해야 될 사안이 아닌가 싶어서 이후 이 문제를 <clears throat> 검토하는 데 있어서 보다 충분한 국민적인 논의와 학계 의견의 수렴 그리고 당내 의견의 수렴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다음은 이미경 사무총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갔지만 한 가지만 딱 지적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면은 사람들이 거짓말쟁이라고 하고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한나라당에서 이번에 공천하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성희롱이라든지 도덕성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공천하지 않겠다 이렇게 공언을 수차례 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공천 과정에서 제주도지사 공천 과정에서 이 문제가 불거졌을 때 한나라당 여성 의원들이 나와서 모두 맹비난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나라당 평택시장 후보 공천 과정에서 지금 현재 한나라당 평택시장인 송명호 씨가 4월 8일 날 고법에서 성희롱 등의 여성 비하 성희롱 발언, 허위 증언, 무고로 인해서 고등법원에서 지난 4월 8일 날 5천만 원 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흘 뒤인 4월 18일 날 한나라당에서 송명호 씨를 평택시장 후보로 결정을 했습니다. 바로 4월 8일 날 나왔는데 판결이 나왔는데 4월 18일 날 이렇게 후보로 공천하고 그 뒤에도 수차례 한나라당은 공천에 있어서 도덕성에 흠결이 있거나 또 여러 가지 파렴치한 범죄를 저지른 자는 공천이 되었다 하더라도 회수하겠다 이런 발언을 수차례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묻고 싶습니다. 말과 행동 일치해야지 된다라고 생각하고 평택시장 공천 그대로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묻고 싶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나도 한마디.
네, 전병헌 전략기획위원님.
오늘 사실 이 자리에 최규식 서울시당 위원장이 나와서 이야기를 할 예정이었습니다만 지금 다른 일정 때문에 못 나온다고 저한테도 좀 얘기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저도 저와 뜻이 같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김민석 최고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2014년 서울특별시를 비롯한 광역시의 기초의원 폐지 문제는 매우 심각한 문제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지난 김대중 총재께서 13일간의 목숨을 건 단식투쟁을 통해서 이뤄놓은 풀뿌리 지방자치의 근간을 뒤흔드는 문제일 뿐만 아니라 지방자치 의미를 퇴색시키는 것이다 라는 점을 분명하게 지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그 협상의 내용을 보면은 이후에 행정체제 개편 문제조차도 후속 행정체제 개편과 논의와 관련된 행정체제 개편 기구를 대통령 직속하에 두어서 대통령에게, 즉 행정부에게 모든 권한을 사실상 백지위임하다시피 한 이 법안의 내용은 매우 위태롭고 위험스러운 일이다라는 점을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법안에 대해서는 심각한 재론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4대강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발언 시간이 길어져서 성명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